안녕하세요, 혼요기 여러분. 우자이 프라나야마는 승리의 호흡법이란 뜻으로 길고 깊은 그리고 목 뒤에서 울리는 호흡이라고 합니다. 아쉬탕가 요가에서의 호흡은 우자이 호흡을 기본으로 십 초 들이쉬고 십 초 내쉬는 것을 목표로 수련합니다. 키노 선생님의 비디오로 우자이 호흡을 배워보도록 하죠. 편한 자세로 앉아서 몸과 호흡이 하나가 되도록 조율해 보기로 하죠. 골반저를 안정시키고 아랫배를 안으로 당깁니다. 숨을 들이쉴 때 기도 뒤에서 사라고 소리내고 내쉴 때는 하라고 소리냅니다. 또 한 가지는 들숨과 날숨의 길이를 똑같이 해서 최대한 십 초까지 들이쉬고 십 초 내쉴 수 있게 수련합니다. 자, 편한 자세로 입은 다물고 시선은 바닥이나 할 수 있으면 코끝을 봅니다. 골반저를 단단히 하고 아랫배를 넣습니다. 횡격막을 써서 호흡하지만 배를 내밀면 안 되고요. 들이쉬고 들숨 끝에 배 당기고요. 내쉽니다. 내쉬는 숨을 컨트롤 해야죠. 똑같이 음, 네 번 할게요. Inhale, exhale. 내쉬면서 마음을 차분하게 내려놓습니다. 가장 밑바닥까지 내쉬고 다시 inhale. 길고 깊게 내쉽니다. 내쉴 때 숨을 컨트롤하면서 완전히 비우세요. 골반저의 흔들림 없이 두 번 더 inhale. 기도 뒤에서 숨이 울리죠. Exhale. 마지막 inhale and exhale. 호흡은 마음의 상태를 나타내죠. 또한 내면의 알아차림을 표현하기도 하고요. 평온하고 물 흐르듯 호흡을 하면 내면이 relax되는 경험을 할 수 있어요. 이번엔 이 호흡을 동작과 연결해 보기로 하죠. Hands and knees 자세로 간단한 cat and cow 자세로 해볼 거예요. 이번에도 다섯 번 하기로 하죠. Hands and knees에서 척추를 길게 exhale, 등을 말고 손으로 바닥을 밀면서 깊게 내쉽니다. Inhale, 척추 늘리고 exhale. 손으로 누르면서 등을 둥글게 세 번 더 inhale. 들이쉴 때 반드시 척추를 늘리고 좌골은 위로, 넓적다리는 안쪽이 마주봐야 해요. Exhale.
Inhale. 두 번 더. Exhale. 바닥 밀면서 등 말고 배 넣고 골반저는 안정되게. 마지막 inhale. 생명의 에너지를 몸 안에 들이마시면서 등을 늘리고 and exhale. 바닥 밀면서 등을 둥글게 기도에서 울리는 깊은 호흡 내쉬면서 아기 자세로 다시 편한 자세로 앉으세요. 동작과 함께하는 우자이 호흡법을 소개해드렸어요. 수련 즐겁게 하시고요. 이 호흡을 하면서 수련해 보도록 하세요. 그리고 수련할 때만이 아니라 생활하면서 스트레스가 생기면 언제라도 이 깊고 울리는 요가 호흡을 해보기 바래요. 나마스테. 우자이 호흡법 오늘부터 요가 수련과 별도로 수련해 보시기 바래요. 전 이 호흡을 수련하면서 하기 전보다 여러 가지로 좋아진 경험이 있거든요. 그래서 다음 비디오에서는 쉽게 자주 호흡 훈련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. 아침 수련하신 분들은 내일부터, 이제 수련하실 분들은 우자이 호흡을 하면서 수련하시기 바랍니다.